안녕하세요. 코린이 시절부터 원유띠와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오늘의 퀴즈 이벤트고요. 리플과 소송을 진행 중인 미국의 기관의 이름은 1번 ICI, 2번 CFTC, 3번 NYSE, 4번 SEC입니다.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010-8459-8508번으로 퀴즈 정답을 보내주시면 정답을 보내주신 분들께 기프티콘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Airdrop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airdrop 참여를 안 하시는데요. Airdrop은 저와 함께 하신 분들 아비트럼 5750개 약 1100만원까지 수령하신 분이 계시고, 해시플로우 현재가 611원인데 airdrop 가치 2억 2400만원입니다. 한 번에 2억 원이라는 목돈을 시간만 투자해서 만드신 분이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방법을 100번, 200번 해서 100인분, 200인분의 airdrop을 한 번에 받으신 분입니다. 또한 airdrop 정보를 제가 가져오는 커뮤니티에 스페이스 아이디로 다 계정을 하셔서 6억 5천만 원의 금액을 한 번에 airdrop 받으신 분이 계신데요. 굳이 매매를 하지 않아도 정보만 있어도 이 암호화폐 시장은 엄청난 초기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이벤트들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런 이벤트들 알고도 안 받으면 나만 바보 되는 게 당연하겠죠? 이렇게 어떠한 종목으로 큰 수익을 내지 않아도 공짜로 airdrop 받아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관심 갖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airdrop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는 현재 아비트럼과 블러를 airdrop 받으면서 약 1,000만원 이상의 수익을 냈는데요. Airdrop 받은 것으로 복리 수익을 내거나 이렇게 바로바로 출금하시는 무료정보 공유방 분들이 계십니다. 1억 만들기 프로젝트 함께 하실 분들은 010-8459-8508번으로 문자 1억 전송해주시면 함께 진행하고 있는 무료정보 공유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저점으로부터 약 2배의 상승을 하면서 좋은 상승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과거에 크게 쌓인 매물대에서 스트레스 테스트를 받으며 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나면 더 추가적인 큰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미국의 부채한도 협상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서 중단이 되면서 일제히 하락을 한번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연준이 드디어 6월 달부터 금리 동결을 할 수 있다라는 강력 시사 뉘앙스를 보여줬습니다. 이제는 정말 매수해도 괜찮을 만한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말씀드리는 게 가격이 아니라 시기입니다. 가격은 절대 중요하지 않고 시기가 중요하다라는 거 한 번 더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리도 프로토콜, 이더리움 staking 서비스를 하는 프로토콜이죠. 이더리움 staking이 계속해서 증가세다. 더 이상 시장에 매도를 할 수 있는 이더리움이 점점 점점 적어지고 있다. 이 또한 이후에 강한 상승이 올 수 있음을 시사하는 뉴스가 점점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장에서 좋은 대비를 하기 위해서 무료정보 공유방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있는 모든 종목에 대한 질문을 해주시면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솔라, 밀크, 골렘, 수이, 휴먼스케이프, 폴리곤, 여러분들이 종목에 갖고 있는 질문에 대한 모든 의문점 다 해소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제가 업계에서 가져오는 비공식 정보가 있다면 비공식 정보를 통한 종목 추천, 매수 시기 추천으로 88% 수익, 89%, 96%, 88%, 71% 완전한 상승장이 아니기 때문에 빈도수는 적어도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현금 자산 수익으로 꾸준히 부풀려서 갖고 계시는 종목들 더 많은 대응 전략을 세울 수 있도록 물을 타거나 평단가에서 매도를 해도 다른 종목으로 수익을 내서 시드가 늘어나 있거나 다양한 전략을 세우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무료 정보 공유방에 꼭 들어오셔서 이 많은 정보들 다 공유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 보내주시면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정보 받아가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리플인데요. 리플 제가 말씀드렸던 게 630원을 강하게 돌파하고 나서 지지하지 못하면 100원 이상이 더 떨어질 수 있다. 어디까지죠? 544원. 시간이 지나면 520원까지도 하락할 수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우선 리플 최근에 나온 호재들과 6월에 어떻게 될지 한번 정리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홍콩 시장이 6월부터 전면 개방한다고 합니다. 그 과정에서 홍콩 통화청과 함께 디지털 HKD, 홍콩 달러죠. 이 파일럿 테스트에 리플랩스가 참여해서 스테이블 코인과 CBDC 관련된 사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고요. 방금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CBDC 및 스테이블 코인 개발 플랫폼 출시, 본격적으로 사업의 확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플 CEO는 더 많은 암호화폐 회사가 미국을 떠날 수 있다며 리플도 미국을 떠나서 다른 곳에 본사를 차리고 본격적으로 사업을 진행할 수 있다라는 이런 뉘앙스를 암시했습니다. 그리고 친 리플 미 변호사는 SEC와 리플의 힌먼 연설, 원래 발표해야 되는 날짜가 이 기준으로 21일 뒤인 6월 6일이었는데 일주일 연장 요청을 함으로써 6월 13일에 힌먼 연설 내용이 발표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2023이 마이애미에서 성공적으로 끝났는데요. 이 비트코인 행사가 있는 이후로 비트코인 시장은 40%에서 50% 이상의 조정을 항상 받아왔었습니다. 이런 이벤트 때문에 하락하는 것은 아니겠지만 이 이벤트가 있던 이후로 5월에서 6월 21년도에는 부첩이므로 단 하루 만에 마이너스 40%씩 이런 사태가 있었던 만큼 리스크 관리는 충분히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40%라고 하면은 지금부터 400원 아래로 내려가는 그런 하락을 말하는데요. 이 정도의 큰 하락은 나오기 힘들 장이겠지만 언제 어떻게 얼마나 하락할지는 누구도 확신할 수 없으니까 조심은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물타거나 신규 진입하기에 가장 좋은 가격대는 500 초반이다. 그리고 홍콩에서 진행하는 이 리플의 사업들은 사업에 착수되자마자 상승하는 호재가 아니라 사업에 진행하는 진행 척도에 따라서 어느 정도 상승할 수 있을지가 나오기 때문에 계속해서 사업을 지켜보는 게 중요한데요. 이 리플 최고의 매수 시기와 저 사업들이 진행됨으로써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는지 정확하게 실시간으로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보내셔서 이 정보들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공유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뒤에는 AI로 세력, 기관들의 정보들 서치하는 방법 정리해놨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러분들이 코인 관련 자료, 이 AI를 이용해서 직접 하려고 하시면은 AI는 그런 걸 지원하지 않는다고 말을 합니다. 리플 가격 전망, 이런 식으로 검색을 했을 때 AI 언어 모델로서 실시간 데이터나 미래 이벤트나 가격을 예측할 수 있는 능력은 없다라고 챗GPT마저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런 답변이 아니라 실제로 가격 전망부터 세력, 기관, 기업들의 리포트의 정보 토대로 자료를 제공해주는 제한 해제가 된 AI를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지금 보시는 검색이 제한 해제된 AI입니다. 이 AI에서는 똑같은 검색값, 방금 검색했던 리플 가격 전망, 이렇게 질문을 했을 때 보시는 것처럼 질문을 하지 못합니다. 이런 재미없는 답변보다는 세력, 그리고 기관, 기업, 이들의 리포트, 이들이 사용하는 정보들을 토대로 이렇게 답변을 해주고 번역까지 진행을 해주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자료는 출처까지 밑에 남겨주기 때문에 다 신뢰 있는 자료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과 함께 보시면은 5월 20일 리플 가격 예측 약 몇 프로가 하락할 수 있다. 2030에서 2050년까지의 리플 가격 예측, 30년에는 25달러, 40년에는 72달러가 될 수 있다. 2030년 리플 가격 예측, 2030년 리플의 가격은 약 4달러이고 최대 가격은 5달러에서 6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다. 라는 이렇게 구체적인 수치와 함께 하단에 관련 자료들 출처까지 이렇게 제공을 해주니까요. 여러분들도 본인의 종목, 내가 궁금한 종목, 정보와 가격 전망까지 검색 하나로 끝내는 이 제한 해제된 AI를 직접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